세영아, 세영아. 운전해도.
땡겨 말 안 해.
이거 무슨, 야, 배터리 다 됐냐, 너? 야.
전환!
이거 진짜.
이수야, 이제 이런 거 네가
희수야, 올려.
야, 앞에서 막아, 앞에서 올라가. 올라가.
길게!
재원, 좀 더 올라가야 돼.
야야야야, 한솔아 올라가.
자, 오케이. 됐어, 됐어.
세영아, 세영아, 여기.
가, 따라와, 재원 따라와. 올려. 경민! Good.
저기서 하면 좋지. 응?
오면
아, 김민호!
이리 나가지 말고 서 있어.
있어!
너 맞자!
또 나가, 나가.
재원, 재원, 재원.
세영이 나가봐. 세영, 세영. 밀리지 말고. 또, 그렇지.
재원!
또 나가.
재원!
또 나가. 그렇지. 야, 부딪혀야 돼.
또 올라와, 희수! 희수, 올라와, 매니저!
야, 민호.
희수, 외쳐줘! 아, 김민호!
간결하게 그냥 콩콩 하지 말고.
너 한 번 먹을래, 그냥? 자, 가자, 가자, 가자. 헤이, 헤이, 헤이.
나가!
오케이, 아.
아, 좋았어. 빨리 나가, 나가.
야, 야, 몸만 이러고 오는 게 아니라 발랑 같이.
야, 명준아!
저쪽으로 가서 또 응원에 가서.
올라가.
자, 한 번에 빡. Good. 헤이! 넘었어, 헤이!
반대편!
아우.
됐어, 됐어, 됐어.
발이 주고.
야, 야, 김희수! 야, 야, 이러고 댕기지 마. 오케이, 어.
영민!
한 번에! 경민, 드리블! 드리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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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가!
나가서 해, 나가서!
패스! 패스! 야, 네가 해! 아, 좀 과감하게 좀 해라!
앞으로, 앞으로, 한 번에! 세워, 세워, 세워!
또! 세워, 쳐버려!
세워, 니가 해, 니가 해, 니가 해, 니가 해.
쳐버려! 쳐버려! 또, 또!
발, 발, 발!
길게!
해, 그렇지!
희수!
아, 들어가, 만들어!
희수!
안 비켜!
여기 사람 잡아!
비켜! 또!
오케이!
도현아, 돌파를 하든 주든지 빨리
재원, 재원!
경민아!
해.
경민아! 잘했어, 잘했어. 야, 너무 벌려있지 마. 이수야! 이수야, 좀 더 공격적으로 나가. 여기 상대편 공격 많이 없잖아.
야, 씨, 자신 깰 거야, 너. 어?
헤이! 야!
옆에 두! 두! 두!
야, 김희수, 야, 발만 가지 말고.
아니, 올라가, 그냥 골대로 가.
에이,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야, 헤이, 바짝 가, 바짝 가, 바짝 가, 이수야!
빨리 해라.
재현아, 쳐져 있지 마, 됐어. 재현아, 쳐져 있지 마. 재현아, 쳐져 있지 마. 이제, 이제!
아, 안 오지, 안 내려.
선우! 함선우! 함선우! 좀 뛰어!
나가, 바짝 해.
아유,
아, 잡아 빨리.
좀 더 앞에. 야! 야! 재현아! 이재원! 어, 던지지 마. 위에서 해, 그냥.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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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아, 내려와.
민호!
아니야 재현아, 다시 내려와야 정비해야지.
Good! 에이, 재원! 이재원! 그리고 미리 예측해! 골만 가지 말고!
민준아, 민준아 똑같이 했다 가고 윤혁준, 윤혁준 패스 가고 똑같이 옆으로 끊어줘 가야 돼.
헤디! Good!
야 윤혁준, 야 패스 가봐.
재원, 이재야!
아, 나 진짜.
야, 또, 또, 김민수! 김민수! 이재야! 끝났잖아, 타임 끝났어, 그치? 그러면 빨리 네 자리 가서 해야 돼.
우리 거, 우리 거!
아, 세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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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영.
자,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세영.
아까 얼음 광고를 했는데요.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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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우리 최강희 축구교실 두 개 유효한가요? 지금 세 개 팀 들어와서 다섯 개가 되거든요.
더 달려, 던져. 또 던져.
최강희 축구교실 말씀을 해주세요.
넘겨, 그냥. 오케이, 해, 가! 아, 이현이.
넘기면 안 돼, 재현아, 재현아.
야, 재현아, 앞에서 해, 앞에서. 넌 앞에서 해. 재현! 재현, 니가 해, 니가 해, 니가 해. 아, 또, 또, 또. 또, 이제!
아,
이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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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앞에. 이제야!
자, 우리 최강희 축구교실 아까 얼음 주문하신 어머니 확인 좀 부탁드릴게요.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또 앞에서 쳐주지 마, 그래! 이 멘트 있어, 없어? 없잖아, 올려, 그러면.
야 이제야,
턴! 턴에 한 번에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Good, 해.
앞에 민준아 앞에.
그렇게. 민호, 민호.
아니야 재현아, 옆에 주라고. 옆에 올라가. 올라가면 되지. 해, 우리 거잖아. 올라가, 올라가 임마야.
한 번에, 한 번에 앞으로. Good, 네.
공격할 때는 올라가.
재현아, 볼 봐. 천천히.
마무리 마무리.
재현아, 재현아, 가, 가, 가. 재현아, 쳐주지 마.
에이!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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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민수, 김민수, 일로 와봐.
조용히 가운데로 와.
야, 벽 다 써!
영현이 올라서. 잡아놔. 해, 민혁진 멀고 나가 같이. 아이, 말 좀 해라. 민주 와야 돼, 이거. 와야 돼. 봐봐.
야, 한 손!
어.
스톱!
이런 거는 공격자 안
한 손!
스톱!
벽 붙어! 벽 붙어!
공봐, 공봐, 공봐.
고!
가야지, 또!
나이스!
안 할 거면 안 내려와!
야, 다시 위치. 이수야, 다시 위치 잡아. 어.
재현이죠, 방금?
응, 재현이.
야, 준이 형!
재현이 저런 거 잘하더라.
아, 수비 라인 그러니까 길게 걷어내!
세게 안 차더라도 애가
다시 이렇게 때려!
올라와, 나온이 올라와, 공격할 때는 주범아 기다리!
어. 오케이.
야!
해! 야, 야, 야.
재영아, 재영아, 일로 와.
나온이가 왼쪽 내려가고 주범이가 밑으로 올라와. 주범아, 앞에 드리블하고 패스 연결해주고 쫓아와.
야, 야!
나온아!
자신 있게 좀 해, 이놈아!
수비 쪽으로 해줘. 수비 쪽으로 해요.
수비적으로. 어, 좀 수비적으로. 재영아, 재영아, 사이드 나오지 마. 안으로 가. 사, 재영아, 안으로 가. 안으로.
야, 민준이 움직여 준비해.
안으로, 희수 옆으로 가.
한 발 먹으면 안 돼. 쫓아와, 쫓아와, 끝까지. 그렇지.
재원, 재원, 재원. 민영아, 사이드로 버려. 민영아, 사이드 버려. 사이드로 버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해.
안 나가, 야! 안 올라가, 야!
길게.
야!
야.
때려!
어.
야, 재영아, 안으로 가라고. 여기 수비가 없잖아.
재영!
그래.
헤이, 헤이. 재영, 재영!
안 돼!
센터볼로 들어가.
재영아, 바꿔. 재영아, 자리 바꿔.
내려오지 마. 너 들어가.
재영아, 좀 안으로 가. 어, 사, 아니, 안으로, 안으로 가. 저기 얘 있잖아. 얘, 얘, 얘. 어, 네가 막아야 돼.
번호가 없어.
야.
뒤에. 음. 좀 올라 그랬어.
에이, 민홍!
긴 번호가 있어야 돼.
선우!
야, 나와. 재원, 나와. 또, 또, 사이드!
한 번에. 자, 뿌려, 뿌려.
사이드! 에이.
이준아, 너 들어가. 이준범! 골키퍼 앞에! 골키퍼 앞에 이준범!
오케이. 이수야, 이수야. 이수야, 볼 보면 바로 그냥 나가.
건우! 돌려, 몸 돌려! 에이, 에이. 야, 왔다, 왔다, 움직여.
아니야, 아니야. 거기 있어, 그냥.
아이, 진짜.
나와!
네, 또, 경민, 경민. 앞으로 나오면서, 나오면서.
한 번에, 한 번에, 재원이 나와!
재원아!
사이드!
뿌려.
한 번에!
사이드! 아, 김이 사이드!
아, 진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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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희수!
사이드를 쳐!
희수야, 희수야, 잡지 말고 한 번에 사이드로 빼줘.
오케이, 했어, 했어.
알았지?
아, 같이, 같이 줘, 줘.
희수! 정신 차리고.
네.
다시.
뭐 하는 거야, 지금?
재영이 나가, 나가. 재영이 같이 나가야지.
재영아, 재영아, 네가.
해.
아, 왜? 버려, 해, 버려.
좋았어, 희수 사이드.
Good.
또.
버려.
해, 사이드.
선우야, 혼자 해, 혼자.
뛰죠.
또, 또, 또.
선우야, 네가 해. 선우야, 네가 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재영아, 재영아.
재현아, 일로 와. 재현아, 일로 와. 들어가, 사이드 오른쪽이야.
민홍아, 민호, 사이드로, 사이드로.
희찬아, 희찬아, 좀 수비적으로.
영민, 영민.
자, 이어서 다음 다섯 번째 경기 선수들 준비 좀 해주세요.
공봐!
강남 유소년 일동 아이진 일 학년이고요.
올라와. 붙어야 돼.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삼 학년 정의아이, 구리주니어, 신태용
야, 야, 이씨.
나와, 나와, 재웅.
에프씨, 프레이즈, 강희석 에프씨, 최강희 에프씨.
재웅이 아무도 없어. 재웅이.
다음 경기 준비해 주시고요.
또. 영민.
잠시 후에 심판 대기석으로 입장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또, 재웅이. 또 안 해. 또. 영민 사이드로. 사이드로.
자, 혹시나 마지막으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민호아 해.
얼음 지금 주문하신 팀 외에 따로 또 주문하실 팀 있으면 빨리 오시고요.
왜?
안 그러면 어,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얼음 혹시 추가로 주문할 팀, 주문하실 팀 있으면 일 분 이내로 말씀해 주시고 없으면 그냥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나와.
가자, 가자, 이찬, 이찬, 그렇지, 뭘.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그렇지.
재영아, 앞으로,
자, 뛰어!
슛.
그렇지! 슛! 잘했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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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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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잘했어.
그렇지.
<laughs>
재웅이 더 열심히.
희세야, 희세야, 위치.
희수. 경민 사이드로, 사이드로.
동이 잘 뛰.
에이, 선우야, 선우. 움직여, 움직여.
야, 앞으로, 앞으로. 아,
야, 희수, 이찬, 이찬.
괜찮아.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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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야, 야, 밀어, 밀어, 밀어.
헤딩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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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그, 그, 밀, 야, 밀어!
야! 아유! <laughs> 어떻게 그게 안 들어가?
야, 골키퍼, 얘 안 될 거야, 야.
어? 야, 어떻게 그게 안 들어가?
됐어, 됐어, 재영아.
뭐 골과 다름 없었다.
야,
예.
몸으로 밀어도 들어가게 되네. 아.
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네가 해.
경민! 경민이! 해!
이제 쳤어, 이제.
어, 뭐 걸렸네, 애들이.
정민아! 구경민! 야, 안으로 좀 쳐!
민홍이! 함선호! 함선호! 너 사람 봐야지.
야, 너네 왜 이렇게 나가는 거야? 얘네 안 볼 거야?
재웅이, 재웅이 헤딩해봐. 형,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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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잡아놓고, 골대 보고.
또 내려, 내려.
야, 구경민!
기수!
경민아, 사이드 섰다가 안으로 쳐!
선우! 뒤에 보라고!
함선우! 집중해!
재웅이 올라와, 재웅이는! 야, 선우 뒤에 사람 보고! 기수!
맞죠? 헤이!
나와!
이서야, 니가 붙어줘야 돼.
나와!
이상아, 이상아, 이상아. 가, 서, 서, 서봐. 치는 거 보고. 오케이, 그거 또 따라가. 선우 한 번에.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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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오케이. 헤이! 헤이, 이찬! 또 준비해, 준비. 선아, 선아, 준비, 준비. 야, 야. 야, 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예. 야, 이찬 내려가, 내려가, 이찬 내려가, 내려가.
아, 뭐야? 야, 이찬이, 이찬이!
얼마치?
이찬, 빨리! 이찬!
출발!
이찬! 이찬! 오케이, 이찬 가, 이찬.
그냥 라인으로 가, 라인으로. 또 라인, 그렇지, 놔둬, 놔둬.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천천히 나가. 이찬이 나가!
아니야, 이찬 나가, 나가, 나가. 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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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으로.
이찬이 또, 이찬이 또, 이찬이야! 이찬 사이드로!
아니야, 아니야, 선아, 너 나가지 마.
그렇지.
야, 또, 또 나가, 이찬이!
나이스, 김민수.
아빠 카메라 뒤로 좀 써.
응.
재웅이!
커트!
헤이, 민호, 컨트롤!
밀어, 슈팅! 슈팅! 야!
빨리 물러, 도현 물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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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도현이 물러라니까, 임마!
민호아!
내려, 내려!
슈팅이라고 나가! 민호아!
아이, 바보야, 내려온다잖아.
김민호! 김민호! 나가도 돼, 괜찮아. 슈팅해, 그냥.
자, 이제 네 번째 경기 참여하실 클럽팀들 감독님 인솔하에 심판 대기석으로 입장해 주세요.
에이, 재웅!
괜찮아, 여기 있어, 뒤에 있어.
강남 유소년 일동 아이짐, 경희아이, 수지주니어, 신태용 에프씨, 프레이즈, 강희석 에프씨, 최강희 에프씨.
있어. 야, 괜찮아, 나가, 내려가, 잡아줘. 야, 잡아줘. 수비, 수비, 수비.
자, 선수들 운동장 심판 대기석으로 입장해 주세요.
빨리 안 뛰어가, 있잖아. 쟤네 올리잖아.
희수야, 사람 잡아!
경매, 경매, 경매.
희수! 나와!
야, 계속. 이대, 이대, 가, 가,
윤탁이 쳐! 윤탁이 쳐! 쳐! 그렇지, 아유, 앞으로! 야, 이 홍민태가, 이.
너무 가깝다.
이수야, 빨리 내려가. 다치, 다치.
오케이. 아, 오케이, 터치. 오케이, 골킥, 골킥. 야, 홍, 야, 홍민태.
야, 민택이.
야, 앞으로 치워.
골대로 쳐야지.
야, 뭐라 했어? 아까 그냥 안 될 것 같으면 뭐하라 했어?
이수, 이수, 이수,
아, 슛!
이수, 집중해!
이수. 이수야, 너무 올라왔잖아. 그거 안 날라오잖아.
민호 이 차, 민호 이 차, 민호아, 민호아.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김민호.
민호이가 쳐.
민호 이 차!
야, 야, 꺼져, 꺼져.
아, 선우야, 선우야, 선우야! 그냥 가, 가, 가. 어.
야, 돌아 뛰어, 돌아 뛰어.
가.
이찬이,
자, 오후 돼서
가.
이찬이 컨트롤.
날씨가 더 뜨겁습니다.
가, 이찬!
우리 각 클럽에 가는 분들 예, 빨리빨리 움직여 주시면 선수들이 조금 더 예, 경기를 좀 원활하게 수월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유, 살쪘어. 너무 살쪘어.
한 게임 끝나고 다음 게임 들어가자. 민규하고 저기 강민이랑. 뒤에 사람 봐, 뒤에 사람.
그래서 헤딩! 야! 선아, 서, 아니야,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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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놔둬, 놔둬, 놔둬. 에이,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희수야.
민택이 들어가고.
희수야.
후! 야, 이겼어. <laughs>